안녕하세요, 로그보트입니다. 오늘은 선외기용 이행정 엔진오일에 대해서 간단하게 알아보겠습니다. 잘 숙지하시어 엔진 성능을 잘 유지하시기 바랍니다. 티씨더블유 쓰리 마린 해상용 오일에 대한 설명. 티씨더블유는 투 사이클 water cool 수냉식 이행정 엔진이란 의미입니다. 뒤에 숫자 삼은 위로 올라갈수록 엄격하고 강한 품질이 적용된 개선이 지속적 이루어진 높은 등급의 오일이라 보시면 됩니다. 이행정 엔진 오일은 육상용과 해상용으로 구분할 수 있습니다. 문제는 육상용 오일을 해상용으로 사용해도 되느냐 하는 문제입니다. 결론부터 말씀드리면 안 된다입니다. 그 이유를 설명하도록 하겠습니다. 육상용 엔진의 냉각 방식은 공냉식입니다. 그러므로 실린더의 온도가 매우 높습니다. 반면 해상용 엔진의 경우 수냉식 냉각 방식으로 실린더의 온도가 상대적으로 육상용에 비해 매우 낮습니다. 만약 육상용 엔진 오일을 선외기 엔진에 사용할 경우 불완전 연소로 매우 많은 매연이 발생하고 점화 플러그에는 불완전 연소된 오일과 카본들이 달라붙어 출력 저하 및 시동성을 저하시키기 때문입니다. 장시간 사용할 경우 배기구를 막기까지 합니다. 그러므로 강, 호수, 바다에서 사용하는 선외기 엔진은 반드시 해상용 마린 오일을 사용하시기 바랍니다. 도움이 되셨나요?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설정 부탁드립니다. 더 유익한 자료에 힘쓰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